제가 일단 근처에 있는데요. 아, 흉가 근처에 있는데 조금 이따 리방할게요. 네, 조금 한 10분만 있다 들어갈게요. 잠깐만. 그냥 시작할까요? 살다 보면 알아니. 예, 안녕하세요. 처음 뵙는 것 같은데, 이분은. 그쵸? 닉을 바꿨나? 아, 닉을 바꿨나요? 아, 예, 예. 바로 들어갈까, 그냥. <laughs> 아니, 내 방송 한 10분만 있다가, 내 다시 들어갈래. 다시 리방을 좀 하려 했거든. 예. 야, 닉 바꿨어요. 오랜만이네요. 그때 내 랜덤 자판기 뽑고, 그 이후로 못 뵌 것 같은데. 되게 일찍, 예, 일찍 일어나셨네요. 그쵸? 예. 살다 보니 그때 말씀하신 것처럼, 예, 랜덤 자판기요. 그 살다 보님이 그때 예전에 말씀하신 거, 그거, 대전에 귀신 나온다는 모텔, 거기도 한번 가봐야 되는데, 뭐 이리저리 하다 보니까, 예, 자꾸 늦어지네요. 그때 그 대전에 그 귀신 나온다는 모텔 있잖아요. 와, 내 얘기만 들어도 무섭다, 그거. <laughs> 되게 오랜만에 랜덤 자판기 방송한 지 꽤 오래됐거든요.
리방 하지 말고 바로 방송 시작할까요? 리방 하지 말고. 리방 하지 말고 방송 시작할까요? 오늘 출근 안 하시나 보네요. 안 주무셨으면. 방송 계속 보실 수 있겠어요? 근데 이거 뭐 길게 해봐야 뭐 올해는 촬영은 안 해요, 솔직히요. 뭐 흉가에 나와서 토크까지 합치면 뭐 1시간 넘게 하지만요. 흉가에 안에 들어가는 거는 별로 오래 안 해요, 솔직히. 오래 못 하겠어요, 그냥. 빙의 될까봐 오래 못 있겠어요. 아, 노세, 아, 쉬시나 보네요. 자, 시작합시다, 이제. 좀 이따, <coughs> 담배 한 대만 피우고 갈게요. 아, 잠깐만요. 그리고, 제가 오늘 가려는 흉가는요, 뭐 철거 지역이 아니에요. 폐가가 많은 지역도 아니고, 옆에 사람이 좀 살아요. 그래서 되게 조심해야 됩니다. 말을 좀 작게 할 거예요. 그 들어가서는. 혹시나 사는 사람이 깰 수 있기 때문에 되게 조심할 거예요. 예. 이동해 볼게요. 자, 이거 위치 노출 때문에 이 동네가 물병님, 아, 풍선 100개 감사합니다. 아, 예. 물병님 그때 제 게시물에 업도 해주시고, 아, 감사합니다. 예. 예, 감사합니다. 장갑도 꼈어요. 감사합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 자, 이동해 볼게요. 물병님이 제 게시물에 그 up 버튼을 잘 눌러주시더라고요. 보통 그걸 잘 눌러준 사람 잘 없거든요. 제 방송국에 보시면요. 뭐 영상 업로드 한 거하고 뭐 게시물에 뭐 글자 올린 거하고 있는 거 있으면 보통 사람들 그 보면 up 버튼 잘 안 눌러주거든요. 근데 물병님은 꼭 눌러주시더라고요. 예, 되게 감사해요, 그거. 이동해 보겠습니다. 옆에 동네 사람이 살거든요. 네, 조용히 이동해 볼게요. 아이고, 예, 저는 볼 수 있죠. 그건요. 잠깐만, 이 삼각대가 있는데 삼각대를 조금 위로 올릴게요. 잠깐만요. 불편해가지고. 삼각대를 좀 올릴게요. 잠깐만요. 됐습니다. 예, 당연히 저는 알 수 있죠. 제가 올린 게시물에 up 버튼 눌렸는데 제가 모르면 되겠습니까? 잠깐만요. 아, 장소도 많이 무섭습니다. 또 여기하고 사람 다 살아요, 이게. 그래서 조심해야 됩니다. 혹시나 신고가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. 이 집이거든요. 이 집입니다. 이 집. 아, 여기서는 잘 안 보이죠. 그리고 냉장고가 나와 있어요, 밖에. 자, 이 집입니다. 아, 아니에요. 저 살 빠졌어요, 저. 그림자는 원래 뚱뚱하게 나오잖아요. <laughs> 저 살 더 빠졌습니다. 예. 진짜입니다. 아이고, 잠깐만요. 이 집이거든요. 안에서 귀신 보시면 꼭 말씀해 주세요. 도망가야 되니까. 그리고 이상한 건 뭐냐면요. 문이 이렇게 세워져 있는데, 안에서 탁 하는 소리 들렸다. 안에서. 이거 일부러 막아놓은 것 같죠? 그쵸? 그리고 옆을 보시면요. 잠깐만요. 냉장고 문 한번 열어볼까요? 못 들어가게 해놓은 것 같죠?
이래 딱 봐라. 이렇게 딱 세워놨어요. 아, 풍선이 또 100개를. 풍선이 또 100개를. 아, 정말 감사합니다, 풍선님. 또 100개를. 풍선님, 리액션 내일 해드리면 안 될까요? <laughs> 내일 해드리면 안 될까요, 리액션? 아, 근데 오늘 못하겠는데. 내일, 제가 내일은 연리주택 갈 거거든요. 그때 귀신 들리는 연리주택. 거기서 해드리면 안 될까요? 예. 아, 예. 그리고 이쪽에, 애기가 샀던 것 같네요. 아, 봐라, 집 봐라. 이게 부엌이죠. 예. 부엌인데, 이게 뭔지 모르겠네. 리액션 하죠. 당연히. 이때까지 못 받았으니까 안 했지. <laughs> 못 받았으니까 못 받았으면 당연히 안 하지. 아, 이게 무슨 가구인데 못 들어가겠어요, 일단은. 여기는. 아이고! 물편이 또 100개. 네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물편님 100개 감사합니다, 또. 저거 왠지 부적 붙여놓은 것 같지 않아요, 저거? 저거 있죠. 부적 붙여놓은 것 같죠. 화장실이고요. 딱 봐도 집이 되게 오래돼 보이죠? 예. 불편이 풍선 주시는 거 정말 감사한데 너무 많이 안 주셔도 됩니다. 예. 보일러인데 아, 여기 되게 악취가 납니다. 아, 여기 들어오니까 머리가 많이 아프네요. 살다 보면님, 원래 흉가 방송이라는 게 이런 장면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. <laughs> 예. 다음부터 뭐 먹고 있다고 말씀하세요. 내가 화장실 안 찍을게요, 그러면. <laughs> 아이고. 잠깐만요. 팔에 툭 치고 갔어요. 팔에. 아이고. 일단은 이제 여기만 대충 둘러봤잖아요. 여러분이 보시기에는 귀신이 있는 것 같아요. 눈에 안 보여도. 잠깐만. 이거 그거 같다. 김치 같다. 김치. 김치 싸놓은 것 같다. 이건 뭘까요? 이건 뭘까요? 흙 같은데요, 흙. <coughs> 아니에요. 여기는 진짜 흉가예요. 귀신 꽤 많습니다, 이게. 그리고 제가 좀 위험한 상황이 올 수 있겠는데, 보고 또 뭔 소리고. 아, 제가 위험한 상황이 좀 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씨발, 이 가면 존나 무섭다, 이거. 가면.
헉? 가방. 여러분들 가방. 저 가방 뭐 있는가 볼까요? 뭐 있는가 볼까요, 저 가방? 아, 진짜 존나 무섭다, 진짜. 뭐 있는가 볼까요? 예, 달쿠키님도 반가워요. 볼까요? 씨발, 귀신 들린 가방 아이가. 오, 뭐고? 영화 포스터 있다. 아무것도 없어요. 아무것도 없어요. 이 가방 새 거다, 이거. 새 가방이다. 아, 이거는 아니, 새 가방 아닌데, 이거는 새 가방이다. 아, 잠깐만. 내가 들어올 때부터 보석감 저거 안 열어볼게요. 느낌 안 좋다, 저거. 나 저건 안 건드릴래. 저건 느낌 안 좋다, 이제. 두 명이 저를 따라 붙고 있어가지고, 잠깐만. 팔을 툭툭 쳐요, 자꾸. 이 신문이 언제 신문인지 보겠습니다. 2007년도 거네요. 이건 아까 그거죠.
거울. 아, 그릇을 놓고 갔네. 이 방은 뭘까요? 이렇게 연결되어 있네요. 아이고, 와, 넘어질 뻔했다. 넘어질 뻔했다. 자, 그럼 이 달력을 2006년도 겁니다, 이거는. 2006년도 거죠. 보이세요? 집이, 아, 이렇게, 제가 이제 이렇게 되면, 좌회전하면 다시 마당이거든요. 이쪽에 한 명 보고 있어요. 이렇게. 여러분들 눈에 안 보이시겠지만, 아까 대문에 들어올 때부터 자꾸 저를 따라왔습니다. 근데 내가 여기는 딱 보니까 있잖아요. 절대 뭐 물건 같은 건 건드리면 안 될 것 같은데.
역시 들어오니까 예상대로 몸 상태가 많이 안 좋네요. 자꾸 숨이 가빠지고요. 두통 오고 자꾸 그 숨이 자꾸 가빠집니다. 자꾸. 그렇게 오래는 못 있겠어요. 자, 이쪽으로 나가볼게요. 제가 이거 열어봤나? 아, 예. 왔다. 씨발, 밖에 소리 들렸다, 씨. 어이구야, 맞다, 진짜, 씨. 아, 형. 헉? 뭔 소리고? 아니, 흉가에서 일하면 안 되는데. 그리고 1층, 이 집은 1층 단층인데 여기는 옥상입니다, 여기는. 예, 여기는 뭐 안 올라가도 되겠죠. 올라가 볼까요, 옥상? 자, 여기까지 좀 찍어볼게요. 뭐 아무것도 없어요, 여기는. 예. 이런 계단이 은근히 위험해, 진짜. 잠깐만. 여러분들, 이건 뭘까요? 아, 장식용인가? 여기는 목욕탕 욕조가 있네요. 이거 욕조 맞죠? 희한하네. 이런 거 욕조가 잘 없는데. 씨, 또 소리 들렸다.
이 나무가 좀 기울어졌잖아요. 이거 집 자체가 음기가 강하면 나무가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돼요. 약간 기울어지는 거 많이 볼 수 있거든요. 씨발, 저거 문 위에 저거 불의탕 흔적 같다고 저거. 그리고 입구를 보면 있잖아요. 다 이런 식으로 막아놨네요. 잠깐. 넘어올 때는 되게 쉽게 넘어왔는데 <laughs> 나가려니까 좀 까다로운데요. 아이고. 약간 열어봤지. 그리고 이 집 같은 경우에는 제가 다른 흉가 들어갔을 때 비하면요, 들어가는 템포가 조금 빨랐거든요. 그러니까 보통 이런 흉가 같은데 오시면요, 특히 혼자 오면 좀 그런 느낌이 있어요. 무언가 그게 뭐 바람이 될 수 있고 뭐가 그냥 일반적으로 느껴지는 기운이 될 수가 있는데, 그러니까 자기를 자꾸 이렇게 밖으로 밀어낸다는 그런 느낌을 좀 많이 받거든요. 흉가 같은 데 들어가면, 특히 혼자 가면. 여러 명이서 같이 가면 그런 느낌이 잘 없을 거예요. 근데 혼자 가면 그런 느낌을 좀 받거든요. 근데 여기는 밀어낸다기보다는 빨리 안으로 들어오라는 그런 기운? 이 표현 적절할지 모르겠는데 같은 그런 기운이 조금 느껴졌어요. 빨리 안으로 들어온다, 안으로 들어온다 이런 거 있잖아요. 밖에 사람이 내를 안쪽으로 자꾸 밀어내는 그런 기운이 있죠. 그런 기분이 있죠. 예, 이 집은 좀 그런 기운이 좀 느껴지네요.
예, 하여튼. 그리고 있잖아요. 이게 랜턴을 좀 끌게요. 그리고 보면 이 집하고 옆이 이 옆집인데 지금 이 시간 아직 일어날 시간 아니잖아요. 아직 새벽이니까. 이 집도 그렇고 저 맞은편도 그렇고요. 예, 뭐 철거 지역도 아닙니다. 여기는 다 사람이 살아요. 근데